네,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부족한 저를 보러 와주셔서 감사합니다. 음. 어, 맨날 기다리시는 것도 힘드니까.
역시
아유, 아유, 할수록 어렵네요. 할수록 어려워.
잘하시는데요.
아, 할수록 어렵다는 걸 느끼죠. 음. 어? 아, 어차피 와야 되는구나. 기다리시기 힘들까봐 바로 가려고 그랬는데 매니저를 기다리고 계시네요. 아프신 분 없죠? 아프지 마시고. 어떻게 아쉬우셔서 이번 주가 마지막이라고. 저희야 뭐. <coughs> 형님 들어가세요. 리, 해, 하, 하, 주, 누, 하, 주.
고생했어, 고생했어.
아, 대단하신 분이에요. 아, 엄청난 분이에요. 아, 아까 대기실에서 막 연습하는데, 아, 치열하고 막. 어, 슬기야 이 동작 할까 이 동작 할까 막 물어보시고 대단하신 분. 어? 아니, 저는 제 버전인 거고, 어, 대단하신 것 같아요. 어. 누나 들어가세요. 잘가. 한지 화이팅. 어. 네, 감사합니다. 네. 마스크 타. 아, 저도 거기에 굉장히 어, 고민을 많이 하고 있어요. 어떤 걸 할까. 원료안들과 상의를 좀 하고 있습니다. 다른 걸 좀 던져달라.
앉는 위치마다 다 다른 장면이 그려집니다.
아, 아, 위치마다.
이 층 좌우 가운데 다.
음. 어, 바람아.
사인이 뭐야? 춤도 춰드리지. 그러나 여러분이 원치 않으실 뿐이지. <laughs> 내 춤을 원치 않으실 뿐. 그렇잖아요. 큰일 났네. 한 번? 아, 예, 예. 아니, 회사에서 보고 가더니 이참에 댄스 가수 하라 그래가지고 누굴 본 거냐고 제가 잘못, 잘못 봤다. 그죠? <laughs> 댄스 앨범을 내래. 무슨 소리를 하시는 거예요? 어. 그런 거 있잖아요. 자기가 하면서도 이상하다고 느낄 때. 어. 여러분도 이상하죠? 이런 반응 할지 몰랐죠? <laughs> 많이 힘드신가 보다. 내일, 어, 토요일 날 또 다행히 이렇게 인트랑 하게 돼서 좀 하죠. 아, 어디서? 만세할 때 어디 만세? 만세를 몇 번 하죠, 제가? 오프닝에? 아, 김태원한테 나왔을 때 그거 저만 하지 않아요? 그거 제가 막 소속들끼리 얘기하다가 나는 이거 안 하고 싶다고 해가지고 다 아까 만세할 때 화내는 거.
음. 오늘 북한 사투리 안 쓰신 것 같아요.
아, 그 김태원마다 달라요. 북한 사투리 심한 김태원 할 때만 사투리를 쓰고 우리 허규 형님은 조금 사투리를 많이 안 쓰셔서 제가 써버리면 이상할 것 같아가지고 여러 가지 생각들이 어우, 쉽지가 않아요. 이게 너무 쉽지가 않아. 어우, 할수록 더 어려워요. 어, 할 게 너무 많아가지고 진짜 감사합니다. 또 네? 완성도가 있었다고? 다른 배우들이 다 만들어 놓은 거니까 뭐. 저야 뭐 하는 배우들이 좋으면 서 있기만 해도 무대도 좋고. 또 뭐 있어요?
아, 오프닝 때? 까만 거 올려 입었죠. 아니, 내가 원래 팔 잘라달라 그랬는데 너무 하얗다고 너무 하얗다고 자르지 말라 그래가지고 원래는 자르라 그랬어요. 근데 너무 하얗다고 칠하는 게 귀찮아서 그냥 그러다가 아니 제가 모니터 해보니까 팔 자른 게 멋있다고. 네, 그래서 뒤늦게 잘라달라고 했더니 안 된다 그래서 아까 몰래 올린 거야. 들어가서 혼났어. 왜 올렸냐. 너무 하얘서 이상했대. 네. 네. 몰래 몰래.
원래 찢어요.
몰래? 어차피 막공이니까? 아예 안 입고 나갈까 그냥. 아니 서수역 할 때도 일부러 넥타이 안 하고 왔다가 혼나가지고 다시 하는 거고. 몰래 자켓 벗고 나갔다가 이렇게. 아. 그러니까 아니 저도 그걸 아는데 원류환이 넥타이를 안 해서 한, 안 하면 안 된다 그래가지고 무조건 했어요. 형님 들어가세요. 네.
형 고생하셨어요.
혜진아! 수고했어. 어, 리혜진 목소리가 나와. 네, 또 있어요?
날이 갈수록 액션에 고통이 과격해지시는데 신경을 쓰고 계시는지.
아, 모니터 해보니까 거기가 안 보이더라고요. 그래요? 잘 보여요? 신경을 쓰고 다- 있다기보다는 뭐 더 잘할 수 있는데 너무 좁아서 거기가 다칠까봐 못하겠어요. 더 잘할 수 있는데 아쉽네. 나 잘할 수 있는데 아쉽, 아쉽네. 오케이. 더 신경 쓸게요. 마지막에는 날아다닐게요.
어.
누구 하나 부러뜨려 봐야죠. 응? 아, 거기서만 때리니까 어. 더 때려, 더 때려야지. 아, 더 때려야지. 아, 진짜.
오늘 고양이 펀치에 만족하세요?
네?
오늘 고양이 펀치에 만족하세요?
아, 모르겠어요. 어, 진작 해면서 좀 반응을 봤어야 되는데 너무 낙공 때 뭐 할지 다 다르잖아요. 저희 두석이가 셋 다 다르게 하는데 모르겠네. 다른 동물 해달라고 그럴까?
레서 팬더 해주세요.
레서?
레서 팬더.
레서 팬더가 뭐예요?
검색해보세요.
아, 팬더예요?
네, 팬더.
너구리, 너구리처럼 생겼는데.
아, 그 롯데월드 너구리?
재밌는 거 막, 막공인 거 해봐야겠다. 지금 인태랑 하는 거니까 인태한테 던져달라고 하자. 재밌는 걸 해봐야겠다. 오케이. 됐죠? 안 됐어? 아, 공연 때 그렇게 실컷 반응 안 됐어. 아, 오케이. 감사합니다. 토요일 날 뭐 오실 분 가능하죠? 건강하신 분들만, 네, 아프시면 안 되니까. 뭐 또 좋은 기회가 있겠죠. 아, 그 이번 주에 비디오스타 나오는데 은밀하게 위대하게 홍보하러 갔다가 이게 무슨 마... 예?
지일주로
그러니까 원류한 역이랑 이제 한 명 더 필요해서 제가 나간 건데, 아, 예고에서 이거?
에, 이거, 이거.
아, 거기서 춤춰달라 그래가지고 춤추다가 할 게 없어서 둘이 한 거예요.
아. <laughs>
어. 제, 아, 그 월, 은밀하게 위대하게 오프닝 이렇게 자르기 전에, 맞아요, 맞아요.
음.
시도해볼 때 찍은 거. 점점 짧아, 짧아갔어요. 인태랑 나가려다가 이게 좀 안 돼가지고. 게, 뭐 어쨌든 계속 그렇게 해야죠. 네, 아쉽네요. 놀라셨겠다. 갑자기 나와가지고 놀라셨겠어. 거기 다 뮤지컬 홍보로 나왔는데 다 연기됐어요.
두석이하고 서수역하고 어느 역할이 더 연기하기가 어려우세요?
원래는 조두석이 어려웠는데 공연을 하니까 서수역이 어렵네요. 예, 아, 이게 서수역이 어렵네. 조두석이 진짜 어려웠었는데 아, 음악에 맞춰서 하다 보니까 이게 초보자인 저한테는 너무 어려운데, 어, 노래를 하다 보니까 너무 부드러워서 제 음성이 너무 부드럽대요. 이게 나도 씹고 싶은데 이게 안 씹혀서 내가 어. 응? 서수역 노래 좋다고? 서수역 노래가 하나밖에 없는데? 다음에는 뭐 좋은 기회가 있으면 노래 많이 하는 <laughs> 뮤지컬에. 네. 노래, 저도 노래하고 싶어요. 연기 어려워. 바보 되는 느낌이에요.
아니야. 아니야.
아, 하면서도 아씨, 이런 걸 보여드려도 되나 이런 씨.
음, 아니야.
완벽주의자.
최소한 저기 어? 준우 형 환지 정도는 해야. 승원이 형, 아, 뭐, 어. 너무 많이 배우고 있어요. 주호 형, 강석이 형, 다들 너무 잘하셔. 일주 형. 계속 마지막 불살라 보겠습니다. 네. 건강 조심하시고요. 디디디디디. 어, 예. 감사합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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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갈게요.